확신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아는 데서 생기고, 바람은 앞으로 일어날 일을 막연히 기대하는 데서 비롯된다. 투자라는 게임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막연한 바람이 아닌 분명한 확신을 가져야 한다. 확신을 갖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적지 않은 금액을 투자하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자신이 투자한 돈에 좀 더 집중할 수 있고 사전조사와 분석도 더 철저히 하게 된다. 안녕하세요. 아껴서 미국 주식 투자하는 오인 가족 외벌이 짠짠짠 투자입니다. 아, 아, 테슬라 어, 두 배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 어, 하냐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어, 테슬라 본주만 투자하고 있고요. 미국 주식 애플, 어, 알파벳 투자하고 있고요. 음, 테슬라 비중이 많기 때문에 거의 몰빵 투자거든요. 음. 어, 신랑하고 여기 대전에 있는 뿌리공원에 놀러 왔는데요. 음, 자기야, 저기 세 배 레버리지, 두 배 레버리지 이런 거 할 생각이 있어?
응? 응? 모르니, 아, 아직 몰라. 나는 어떻게 뭐가 뭔지. 근데 모르기 때문에 음,
응. 응. 그게 뭔지 모른다고? 두 배 레버리지.
어, 정확히 모르겠어. 그러니까 떨어지는 건지 올라가는 건지 그걸 잘 몰라.
아, 그러니까 만약에 두, 어, 세 배 레버리지다 그러면 어, 만약에 십 퍼센트 오르면 곱하기 삼을 하면 테슬라가 십 퍼센트 오를 때 곱하기 삼에서 그 세 배 레버리지는 삼십 퍼센트 오르는 거야. 근데 오르는 거는 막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막 오를 때 오르면 좋은데 세 배 레버리지를 했는데 만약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막 떨어졌다. 그러면 그것도 세 배가 밑으로 세 배가 떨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십 퍼센트 떨어지면 삼십 퍼센트가 떨어지는 거고. 근데 그렇게만 떨어지고 뭐 오르고 그러면 괜찮은데, 그러니까 하락할 때, 하락할 때가 문제가, 어, 백 퍼센트가 넘으면 이게 돈이 사라진다는 거지. 만약에 삼십사 퍼센트 그러면 백 퍼센트가 넘으니까 그 돈이, 어, 녹는다는 그 표현을 하지. 그래서 나도 저기 아니 팔 쳐봐. 세 배 레버리지 저기 하늘에 저거 저거를 가려고 그냥. 응.
세 배 레버리지, 두 배 레버리지를 어, 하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와, 겁나더라고요. 그건 정말 강심장 아니면 <laughs> 못할 것 같고, 그 여유 자금이 있어야지. 만약에 계속 떨어진다 그러면 그것도 물타기를 하-, 해서 어, 그 계좌 녹는 거를 막아야 되잖아요. 아, 그런 거를 생각하자니 욕심으로는 저도, 아, 그리고 그 레버리지는 단타 아니면 중, 이게 중장기로 가지고 가기는 참 힘들 것 같은데, 근데 중장기로 또 가지고 가신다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러면 그 대비책을 잘해야지만이 그 레버리지는, 어, 가지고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려면, 어, 정말 대비책을 잘해야 되고 여유 자금도 좀 있어야 되고, 어, 운도 좋아야 되고, 어, 그래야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두 배 레버리지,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 하시는 분을, 어, 비판하지 않고요. 어, 자기 능력이 되고, 어, 할 수만 있다면, 음, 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어, 그렇게 하기가 겁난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테슬라, 어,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요. 음, 잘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 그것도 뭐 테슬라 주식이니까 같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아, 저는, 음, 아예 안 한다는 건 아니고요. 저도, 음, 두 배 레버리지, 세 배 레버리지 또 할 수도 있어요. 제 마음이 <laughs> 어, 변화가 온다면. 근데 아직은, 어, 겁난다. 겁나서 못하겠다. 어, 테슬라 본주만 아직은 가지고 간다. 어, 그러나 하고 싶을 때도 유혹이 있을 때도 있다. <laughs> 근데 자신이 없다. 아, 이렇게 마무리 하겠고요. 음, 저는 서로 미국 주식 존중해 줬으면 좋겠어요. 어, 어떤 종목을 가지고 있던, 어, 그 종목, 저는 미국 주식 본인이 다 공부해서 들어간 것이고, 레버리지도, 어, 다 공부해서 들어가고, 단타도 뭐 본인이 공부를 많이 해서 들어갔다면, 어, 서로 존중해주고, 음, 뭐 비판은 하되 너무 비난하지 말고 악플 이런 거는 좀 삼가했으면 하시고, 어, 서로 존중해서 우리는 목표가 미국 주식으로 장기 투자해서 음, 경제적 자유를 얻든지 부자가 되든지 이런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 서로 존중해주고 같이 이렇게 뭐 서, 투자 성향이 좀 다를지언정 어, 미국 주식으로 목표는 미국 주식으로 음, 큰 수익을 얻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 서로 응원해주고 존중해주면서 어, 가기를 바랍니다. <laughs> 오늘은 한번 두 배, 세 배 레버리지를 왜 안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어, 말해보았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